여기 애플페이 되죠?
네, 위에 올려주세요.
아, 왜 안 되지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이폰이 아니었네요. 아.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폰은 아, 이 케이스만 봐도 벌써 어떤 컨셉의 폰인지 딱 감이 오실 겁니다. 이름도 예쁘죠. 루나. 유니허츠사의 루나폰입니다. 네, 유니허츠사의 제품 제가 세 번째 리뷰하는 건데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세계에서 가장 배터리가 오래가는 그리고 어마어마한 눈에 비치면 큰일 나는 플래시를 가지고 있는 네, 유니허츠사의 탱크. 네, 이름 그대로 탱크처럼 생겼죠, 진짜. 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십만 구독자 이벤트 때 나눠드린 블랙베리사에서 더 이상 신제품을 만들지 않아서 거의 명맥이 끊긴 쿼티폰을 이어나가는 타이탄 시리즈, 제가 리뷰한 제품은 타이탄 슬림이었고, 그리고 또 예전에 만들었던 가장 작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젤리 시리즈를 또 만들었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루나라는 폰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마도 이 유니허츠사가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폰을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디자인이 정말 어떨지 궁금합니다. 저도 벌써부터. 루나, 유니허츠. 이런 회사들은 간략하게 상자에 이렇게 스펙을 또 명시를 해 놓습니다. 자, octa-core 두 개의 이 점 이 기가헤르츠 그리고 여섯 개의 이 기가헤르츠 헬리오 지 구십구이 사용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홍미노트도 이 씨피유를 사용을 했었죠. 그리고 램 팔 기가, 롬 이백오십육 기가, 배터리도 오천 밀리암페어, 대용량의 배터리, 화면도 상당히 큰 육 점 팔일 인치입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 일억 팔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 삼천이백만 화소. 네, 그리고 역시 러기드폰을 만들던 회사라 보니까 나이트 비전이 지원이 됩니다. 폰의 외형이 이번처럼 궁금한 적은 없었습니다. 폰의 외형 과연 어떨지. 네, 유니허츠 네, 폰. 네, 일단 폰은 넘어가고, 네, 그리고 네, Type-C 케이블, 충전기, 아마도 사이즈를 보니까 십팔 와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퀄컴 삼 점 영 십팔 와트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이어폰은 없나요? 네, 이어폰은 없습니다. 자, 루나폰, 볼륨키, 그리고 전원 버튼이면서 지문 센서. 아, 그리고 케이스에 담겨서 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protect case에 담긴 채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function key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기능을 프로그램할 수 있는 function key. 한마디로 rugged phone의 그런 기본을 갖추고 있는 폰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예쁘게 나왔다는데 과연 어떨지.
네, 뭐 전면, 아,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이죠. 네, 어, 옆면도 그렇고 일단 케이스가 상당히 빡빡한데 일단 케이스를 벗겨서, 오, 지문이 그냥, 야, 잠깐 지문 좀 닦고 오겠습니다. 네, 사과폰 프로가 생각나는, 네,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심슬롯이 이렇게 하단에 있습니다. 스피커, 이거 아이폰 타입씨로 개조했다고 해도 <laughs> 믿을 정도로 지문인식, 측면 전원 버튼, 볼륨키 위아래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오, 개념있게 이어폰 잭이 지원이 됩니다. 아, 이 카메라가, 와, 야, 카메라도 역시 삼파장. 뒷면도 좀 어디서 많이 보던 모습이죠. 투명폰이라고 나왔지만 불투명했던 나띵폰과 유사한 그런 뒷면을 가졌습니다. 심슬롯 표시 요거 하나 있고, 그리고 엘이디가 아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튼튼해 보이네요. 예쁘면서도 튼튼한 폰. 전면 카메라는 좌상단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형을 살펴봤고 보호필름도 이렇게 붙어서 왔습니다. 강화유리 보호필름은 아니고 일반 보호필름인 것 같습니다. 지문을 닦고 장갑을 끼고 다시 한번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에 대해서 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팅을 하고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엘이디가 어떻게 들어올지 참 궁금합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허츠. 네, 유니허츠사의 루나 부팅이 되었습니다. 자, 지문인식. 네, 지문인식 상당히 자연스럽게 잘 됩니다. 하단에는 좀 베젤이 있는데 상단은 거의 없죠. 상단, 중단, 네, 베젤 이렇습니다. 자, 유니허츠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루나폰 스펙 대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ight emitting 포지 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엘이디가 아주 예쁘게 들어오는 폰이고, 네, 다양한 색깔 알지비 컬러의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예전에 스마트폰 알림이 있을 때 빨강, 초록, 뭐 흰색, 파랑 뭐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들어왔었는데, 아, 이렇게 멋있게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뭐 음악을 들을 때도 네, 이렇게 할 수 있고, 보셨죠? 카메라.
일억 팔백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 이천만 화소의 나이트 비전, 그리고 이백만 화소의 마크로 렌즈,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 화면 사이즈는 육 점 팔일 인치, 거의 칠 인치죠. 뭐 어, 상당히 큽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아이폰 프로맥스와 사이즈 비교를 해보니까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딱 감이 오시죠. 이삼사공에 천팔십, 배터리 오천 밀리암페어, 그래서 대기시간 칠백 시간, 통화 삼십오 시간, 그리고 음악 플레이 시에 백 시간, 엘티이로 스트리밍 할 때 열 시간의 플레이 시간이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을 통해서 구십 퍼센트 충전하는데 일 점 팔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그리고 적외선 송신기가 있어서 네, 리모트 컨트롤로 사용할 수 있고, 네, 그리고 앞서 보셨듯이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잭, 안드로이드 십이. 네, 그리고 러기드폰을 만들던 회사이니만큼 다른 rugged phone에 들어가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 다양한 측정 도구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자, 설정으로 들어가서 자, 엘이디 라이트, 자, 엘이디 라이트를 뭐 끄거나 켤 수 있고, Always on, 네, 패턴 랜덤, 음악 들을 때 거기 맞춰서 소리가 나는 기능. 자, 그럼 전화가 왔을 때 어떻게 울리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불을 끄고, 네, 이렇게 엘이디 기능 보셨습니다. 네, 밝은 곳에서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 저장 용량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네, 그리고 이렇게 메이저 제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한글 번역이 좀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요런 거 한번 보시면 네트워크 매니저, 각 앱의 네트워크 사용을 설정해 주는 것이고, 앱 blocker 뭐 이런 거, 그리고 네, shortcut, 여기에 있는 이 function key 두 개, 뭐 각각 눌렀을 때 어떤 기능을 하게 하는지 그런 것들입니다. 뭐 미디어 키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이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짧게 눌렀을 때, 그리고 길게 눌렀을 때, 두 번 눌렀을 때 각각의 어떤 기능들을 하게 할지, 뭐 녹음을 하게 한다거나 스크린샷을 찍는다거나 화면 녹화, 알림바 내려오게 한다거나 스크린을 꺼지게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앱들을 실행시키게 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rugged phone 만들던 회사의 폰이라서 이런 기능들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스캔, 그리고 다른 세팅들, 상태바가 잠금 화면에서 내려오지 않게 하는 거, 그리고 벨소리가 점점 커지는 거, 지문인식 성공이나 실패 시에 진동이 오는 거, 뭐 이런 설정들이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설정에 대해서도 보셨고, 자, 폰이 생각보다 길어서 네, 한 화면에 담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폰이 상당히 길어서. 자, 그러면 Device Info를 통해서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오 지 구십구, 두 개의 이 점 이 기가헤르츠, 여섯 개의 이 기가헤르츠의 octa-core, 그리고 지피유는 말리 지 오십칠 엠씨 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스크린은 보셨듯이 네, 이천사백에 천팔십, 아, 이십 대 구입니다. 보통 많이 쓰이는 십육 대 구가 아니고 이십 대 구이기 때문에 아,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폰을 한 화면에 담기 어려운 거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영화 중에서 울트라 와이드로 나온 영화 보시기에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화면 사이즈도 육 점 팔일 인치로 거의 칠 인치에 달하기 때문에 네, 영상 감상으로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Density 사백팔십 엑스엑스 에이치디피아이, 램은 보셨듯이 팔 기가, 카메라 뭐 설명드렸고, 배터리 오천 밀리암페어, 센서, 각종 센서들, 와이파이 파이브, 블루투스 파이브, 네, 이렇게 특징들 보셨습니다. 화면 사이즈도 크고 배터리 용량도 대용량이고 기기도 메탈로 돼 있어서 살짝 무게감이 있습니다. 무게가 과연 어떻게 될지. 와, 이백구십구, 상당히 무겁죠. 네, 뭐 쉽게 비교해서 폴드 쓰리, 와, 이것보다 무겁습니다. 네, 이백칠십칠, 야, 폴드 쓰리보다 무거운, 뭐 거의 진짜 그야말로 둔기죠, 둔기. 이 정도면. 네, 거의 뭐 러기드폰인데 너무 예쁘고 아이폰 같고, 사실 그렇게 다른 rugged phone처럼 내구성이 아주 좋게 나온 그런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만져보면서 좀 무겁다 느꼈는데 네, 상당히 무겁네요. 자, 이제 한번 킥벤치 성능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점수가 칠백이십이에 이천육 점. 네, 점수를 비교를 해보자면 갤럭시 에스 텐의 경우가 싱글 코어가 칠백칠십오 점, 멀티코어가 이천칠십일 점 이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갤럭시 에스 텐보다 살짝 낮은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냅드래곤 팔사오가 사용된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가 사백구십칠에 천구백칠십이 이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보다 높고 에스 텐보다 약간 낮은 뭐 에스 텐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니허츠사가 원래 러기드폰 이런 것들도 많이 만들던 회사이기 때문에 음량 테스트, 허! 액자 걸대, 뭐 레벨 측정하는 네, 뭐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되고, 아, 그리고 돋보기 마크로 렌즈 성능. 마크로 렌즈 성능은 네, 대략 이 정도. 네, 뭐 대부분 다 다른 것들 다 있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보셨고, 엄청나게 와이드한 디스플레이로 영상 감상 시 어떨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화질은 천사백사십까지 나옵니다. 네, 천사백사십으로. 네, 최대 음량. 네, 아주 뭐 음량은 정말 상당히 큽니다. 네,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영상을 볼 수 있는 그런 폰이 되겠습니다. 네, 울트라 와이드이기 때문에 넷플릭스 영상 볼 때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재생 사양은 와이드바인 엘 쓰리입니다.
야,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물어봐. 어, 노가다는 내가 또 일거견이 있지.
조급히 서두르지 마.
네, 비지엠이 나오는 부분에서는 엘이디가 나오는데
영광도 없겠지만.
넷플릭스 와이드 영상 이렇게 보니까 네, 요 정도 남고 꽉 찬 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비지엠이나 음악이 나올 때는 엘이디도 나오고, 이렇게 대사만 나올 때는 엘이디 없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감상까지 보셨습니다. 영상 감상 성능까지 보셨고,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원신을 플레이하려고 보니까 기기가 재부팅이 됩니다. 이 게임과 엘이디 기능과의 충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픽은 역시 매우 낮음으로 할 때 쾌적하고, 네, 낮음은 기기 부하가 높아지고, 네, 중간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혹시 모르니까 한번 매우 높음으로 놓고 해보겠습니다. 네, 매우 높음은 끊김이 많아서 네, 중간 정도로 놓고 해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화면이 넓어서 게임할 때 아주 시원시원한 느낌입니다. 야, 성능만 조금 더 높은 걸 썼으면 어땠을까. 뭐 물론 그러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서 네, 판매에 좀 영향이 있겠죠. 오리지널 게임 원신까지 보셨고 이제 몇 가지 레트로 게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캐스트 게임이야 이 정도 비슷한 사양의 기기들에서 백 퍼센트 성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피에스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이드 사이즈가 정말 너무 옆으로 와이드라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이런 컨트롤러들, 스마트폰을 위해서 나온 이런 컨트롤러들은 장착이 안 됩니다. 네, 할 수 없이 뭐 태블릿용으로 나온 걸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모양이, 모양이 좀 그렇지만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칸의 피에스피 세 배 그리고 프레임 스킵이 없이 실행을 했는데, 아, 세 배에서는 약간 끊기네요. 네, 화면 자체가 너무 와이드라서 좀 레트로 게임 하기에는 약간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게임하라고 나온 폰이 아니기 때문에. 네, 피에스피까지 보셨고 이제 게임큐브 한번 보겠습니다. 돌핀 에뮬레이터. 네, 사 대 삼 비율의 게임을 켜니까 화면 반이 거의 네, 공백으로 남습니다. 게임큐브 게임을 하기에도 살짝 부족하네요. 네. 그래도 거의 뭐 삼십 프레임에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임큐브는 프레임은 삼십으로 잘 나오는데 약간 사운드라든가 이런 게 끊어지는 감이 있습니다.
네, 게임큐브 게임까지 보셨습니다. 게임큐브 보니까 피에스투는 잘 안 돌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피에스투의 경우에 벌칸의 그래픽 일 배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철권의 경우에는 조금 프레임이 뭐 플레이하기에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네, 버추어 파이터는 그래도 철권보다는 잘 돌아가죠. 철권 태그처럼 그렇게 고사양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는 플레이할 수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근데 사실 이게 좀 무거워서 뭐 게임하기에는 그렇게 적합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고전 게임까지 보셨습니다. 다른 폰들에 비해서 상당히 와이드하기 때문에 영상 감상 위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게임 너무 고사양 아닌 것 중에 이렇게 화면 넓게 사용하는 게 유리한 그런 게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한국에서 전화 기능 뭐 그런 것들 자, 잘 사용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고민하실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유심 지원 제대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케이티 유심을 넣어봤습니다. 네, 바로 잡히지 않아서 한번 재부팅을 하고 보겠습니다. 네, 재부팅하고 나면 이렇게 모바일 데이터 포지 엘티이로 이렇게 잘 잡힙니다. 네, 그리고 브이오엘티 서비스도 지원이 됩니다. 네, 폰이 이 길이가 정말 길기 때문에 웹서핑이라든가 웹툰 보기 뭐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 끄고 엘티이 상태에서 보면 어떨지. 네, 웹툰 보기에 정말 좋네요. 네, 보통 스마트폰이라면 이 정도 한 컷 나오는데 어, 밑에까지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야, 그리고 한 컷이 다 나와도 그림이 정말 길어져도 보통 너무 긴 그림은 잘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통신 기능까지 보셨고, 이 폰 자랑은 이 뒷면이기 때문에 뒷면에 이 엘이디 그리고 카메라, 네, 인덕션 모양으로 이렇게 카메라 기본적인 성능과 나이트 비전에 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카메라는 예전에 제가 유니허츠 폰들 많이 다뤘을 때처럼 뭐 다른 폰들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프로 모드, 그리고 여기서 네, 마크로 렌즈를 사용해서 찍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이트 비전 적외선 사진과 비디오를 찍을 수 있습니다. 마크로 렌즈로 영상도 찍을 수 있습니다. 프로 모드를 통해서 여러가지 설정을 해줄 수도 있고, 네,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실내에서 찍는 사진, 뭐 이런 일상적인 용도로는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가격인지라 아무리 일억 화소가 넘는 카메라가 달려있다 하더라도 네, 가격 차이가 세네 배 정도 나는 그런 메이저 제조사의 카메라하고 비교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촬영한 사진들 몇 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야외에서 찍은 사진 보시면 전문적으로 찍는 사진이 아닌 일상적으로 그냥 기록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보시다시피 뭐 색감이라든가 이런 건 차이가 좀 있죠. 메이저 제조사의 플래그십 폰들은 정말 카메라에 사활을 걸고 나오기 때문에 네, 좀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아, 제가 또 이 야외 촬영을 나가서 오색 딱따구리를 만났는데, 와, 이거 정말 흔치 않은 경험이었는데, 루나폰의 경우에는 망원 렌즈가 없기 때문에 멀리서 찍었는데 디지털 줌이다 보니 이렇게 형체를 알아보기 좀 힘들었습니다. 네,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뭐 이렇게 일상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네, 이 가격대로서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이트 비전 봐야 되겠죠. 나이트 비전 불을 꺼보겠습니다. 카메라가 뭐 전혀 잡아내질 못하죠. 자, 나이트 비전을 켜면 네, 이렇게 나이트 비전으로 야간에 안 보이는 물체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이트 비전 기능은 훌륭하죠. 네, 네, 이렇게 카메라 기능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네, 무게, 배터리, 화면 크기, 사용 시간, 뭐 카메라, 나이트 비전, 엘이디 뭐 이런 걸 다 따져보면 거의 러기드폰으로 나온 폰인데 다른 rugged phone들에 비해서 그렇게 내구성이 좋을 것 같진 않고, 네, 디자인은 정말 예쁘죠. 성능도 뭐 일반적인 용도로 쓰기에는 무난하고, 거의 이런 rugged phone이라던가 보급형 폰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의 씨피유가 헬리오 지 구십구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정도 성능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세일이 진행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백육십구 점 구구 달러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제가 써드리는 이 코드, 이 코드를 구매하실 때 바로 구매 누른 다음에 주문하기 누르고 코드 입력을 누른 다음에 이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십 달러가 추가로 할인이 됩니다. 네, 그리고 추가 할인이 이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시에는 십오 달러로 이렇게 나오는데, 알리익스프레스 행사가 끝나고도 십이 달러 할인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사월 일일까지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제공하는 이 코드를 써서 이백사십칠 달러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쿠폰 개수는 넉넉하다고 합니다. 이백오십 달러 정도 되는 건데 뭐 그 정도 가격이면은 제 생각으로는 이 유니크한 폰 매력 있지 않나 싶습니다. 러기드 폰처럼 여러 가지 기능도 제공하고 정말 예쁜 뒷면, 정말 예쁜 이 LED 기능, 다용도의 카메라까지 이렇게 제공하면서 디자인도 정말 예쁜, 네, 이 유니허츠사의 루나였습니다. 네, 할인 판매가 사월 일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아이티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디아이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드디어 도착. 버튼.